실전 부동산 고고 삼 부로 이어가겠습니다. 앞서 고민을 해결해 봤으니까 이번에는 주목해야 할 알짜 정보 찾아볼 시간입니다. 부자아빠 부동산연구소 김원준 전무와 삼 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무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반갑습니다. 삼 부에서도 여러분을 위한 상담 전화 계속 열려 있습니다. 서울전화 공이 이공칠칠 육삼오오 번 접수받고 있으니까요. 지금 방송 중에 나가는 이 정보 궁금하신 분들 이쪽으로 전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삼 부는요, 어떤 정보로 출발할까요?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서울시 중구 장충동 다세대 주택 준비되어 있습니다. 위치는 이 호선, 사 호선, 오 호선 환승역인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서 걸어서 사 분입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준공 예정인 곳이고요. 소개해드리는 층수는 오 층 건물 내 이 층입니다. 방 두 개, 거실, 욕실 구조로 지어집니다. 서울시 중구 장충동 다세대 주택의 매매 금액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. 전세 시 보증금 이억 육천만 원에 실투자금 약 오천만 원, 월세 시엔 보증금 삼천만 원, 월 팔십만 원, 대출 예상금액 일억 오천만 원 안고 투자하면 실투자금 일억 삼천만 원으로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김원준 전무의 눈을 통해서 투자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무님, 일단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서 이 역세권인 정보 가지고 오셨는데요. 일단 좀 입지가 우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정확한 분석을 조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세 개의 노선이 지나가는 동대문 문화역사공원과 가까이 있다 보니까 뭐 대중교통적인 여건에 있어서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뭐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시청하시는 분들께 뭐 물건이나 이 지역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어, 저 역시 부동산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역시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투자를 하는 지역들은 보통 판단하게 될 때 뭐 개발 호재라든가 역에서의 거리 이런 것들도 분명히 중요하겠지만, 자, 바로 중요하게 또 생각하는 점 하나, 바로 통계 자료를 보통 놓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보통 이런 다양한 통계들, 뭐 인구의 유입 또는 유동인구가 얼마나 이루어져 있고 또 그 상권에 있어서 이 상권의 변화가 얼마나 빠르고 많은 현금이 흐르는지에 대해서 사실 가장 통계 자료를 많이 살펴보고 있습니다. 특히나 우리나라가 이 통계 자료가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어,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통계청에 들어가셔서 자, 얼마만큼 잘 되어 있는 시스템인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이 지역, 바로 중구 장충동 지역 역시 자, 많은 통계 자료가 나와 있는 지역들입니다. 통계 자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역사까지도 깊은 그러한 지역이다 말씀드리면 좋을 텐데요. 어, 먼저 이 동대문 문화역사공원 같은 경우에 지하철 이 호선과 그리고 사 호선, 오 호선 총 세 개의 노선이 지나가겠고요. 자, 그 아래쪽으로는 삼 호선 바로 동대 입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
어, 이 위쪽에 있는 세계 트리플 노선 지나가는 지역이나 아니면 아래쪽에 있는 삼 호선까지도 어, 걸어서 몇 분 걸리지 않는 위치이면서도 자, 무엇보다도 이 장충동이라는 지역 자체가 예전부터 좀 돈이 많은 대기업 총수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러한 지역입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어, 생각보다는 조용하면서도 살기 좋은 그러한 입지이면서도 걸어서 출퇴근이 편한 다양한 역들, 특히나 지하철 이 호선, 삼 호선, 사 호선, 오 호선 총 네 개의 노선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지역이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만큼 또 이 주변 일대의 호재 역시 잘 갖추어져 있다 말씀드리고요. 앞서 말씀드렸지만 바로 역사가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 주변 일대의 다양한 역사적인 어, 그런 문화재들도 많을 뿐만 아니라 바로 관광 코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무엇보다도 이 아래쪽으로는 이 동국대학교가 위치해 있고 뿐만 아니라 동대문이나 황학동 등 다양한 이런 상업지들과 상당히 가까이에 있는 지역이다라고 어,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무엇보다도 이 중구, 이 중구와 종로 일대 대부분 지역들이 사실상은 상업지입니다. 자, 그 일, 제외하고 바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바로 거주지이기 때문에 그 거주지로서의 가치 그리고 희소성은 상당히 높은 지역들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. 자, 무엇보다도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, 자, 예전에 있었던 세운상가 일대가 이제는 대규모로 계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이미 이 오래된 상권들은 새로운 상권으로 변화를 하고 그리고 새로운 집들 그리고 새로운 거주시설들과 다양한 주상복합시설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래됐던 그 지역을 이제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좀 더 깨끗하고 많은 관광객들이 와서 돈을 쓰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지역으로 변모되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뿐만 아니라 명동이나 충무로 역시 상당히 가까이에 있습니다. 뭐 걸어가면 걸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이 주변 일대 다양한 상권지들 잘 형성이 되어 있고, 자, 무엇보다도 관광지입니다. 자, 내수객들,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실 명동 가서 놀진 않습니다. 자, 명동에 오는 사람들 대부분 외국 관광객들이라는 점 생각을 해보신다라면, 자, 바로 외화벌이 독특히 많은 지역이면서도, 자, 무엇보다도 우리 내수 경기가 어렵다라면 사실상 관광객들이 와서 돈을 쓴 지역들은 그렇게까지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만큼 돈이 흐르는 지역을 찾아가라고 계속적으로 어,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명동과 가깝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이 지역, 바로 이 지역인 만큼 어, 투자하시기에 있어서 그 여건 더욱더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무엇보다도 제가 앞서 통계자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바로 일 위부터 십 위 안에까지 이 바로 중구와 종로구 일대 대부분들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중구, 그리고 종로구, 그리고 강남권.
자, 이러한 지역들이 일 위에서 십 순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지역들의 투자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욱더 좋지 않나라고 통계 자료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해드렸습니다. 아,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 평수 내부 잘 나온 편이면서도 자, 무엇보다도 조용히 살기 좋은 지역이면서 특히나 신혼부부들 많이 찾을 만한 지역이라는 점 생각을 해보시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. 뭐 내부의 옵션들, 뭐 에어컨, 세탁기, 냉장고, 그리고 건조 기능 있는 그런 세탁기까지 들어갈 예정이니까 바로 몸만 들어와서 살기 좋다. 바로 세입자 맞추기에 좋은 환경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격 같이 정리해 드릴 텐데요. 자, 매매가 삼억 천만 원대입니다. 어, 일단 이 지역 자체가 조금 고급스러운 지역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. 건물 역시 고급스럽게 잘 지어질 예정이니까 결코 비싼 금액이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매매가 삼억 천만 원, 전세 예상가 한 이억 육천 정도로 내다봤을 때 실제 투자 금액 한 오천 정도로 내다보시면 될 만한 중구 장충동이었습니다.
중구 장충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의 설명 자세하게 해주셨습니다. 화면으로 기본 정보 한 번 더 정리해드릴게요. 색다른 매력의 다음 지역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역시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.